지난 29일 당진시가 사업비 1억 5천만 원을 투입해 내달 1일부터 11월 말까지 어린이 노인보호구역에 대한 개선 사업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개선 사업에 포함된 곳은 총 10군데로 대호지변 조금초등학교와 송악읍 기지유치원 일원의 어린이 보호구역 2곳과 대호지 복지회관과 사성 1, 2경로당, 도이 1, 2경로당, 장정리 경로당 등 노인보호구역으로 지정된 8곳입니다. 시는 해당 지역과 시설에 대해 보호구역 표지판과 교통안전표지판을 설치해 운전자가 안전운전을 하도록 하고 과속 방지턱을 설치해 차량의 저속 운행을 유도할 방침입니다. 또한 보호구역임을 알 수 있는 표시를 주변 노면에 설치하여 보행 중 안전사고에 대비한 미끄럼 방지 포장도 할 계획입니다. 어린이와 어르신들을 위해 지정된 보호구역에서는 30km 이하의 속도로 운행해 교통사고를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며 향후 추가적으로 통행이 잦은 곳은 보호시설로 지정해 안전시설을 확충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한편 시는 관내 어린이 보호구역 등 교통안전 취약지역을 대상으로 GPS 측량기기와 동영상 촬영 장비 등을 동원해 지속적인 안전점검을 실시하고 있습니다. JIB 뉴스 정유진입니다.